하고 그림과 같이 한쪽 면에는 숫자가 적혀 있고 한쪽은 이게 강아지나 고양이가 있는데, 자, 이 문제 포인트는 짝수가 적힌 쪽의 다른 쪽 면에는 강아지가 있다. 자, 단순화시켜봐. 짝수면 강아지, 뒷면이 강아지. 그러니까 이제 앞뒤니까 다른 면, 다른 면은 강아지인 거지. 그러면 이게 맞는지를 확인하려면 짝수 넘겨봐야지. 어, 이 말이 맞는지 궁금하면. 이게 이 명제가 참인지를 확인하는, 넘겼더니 여기 이제 강아지 있으면 이 명제가 맞는 거잖아. 그죠? 그리고 이거의 대우가 뭐야? 강아지가 아니면 짝수가 아닌 거지. 고양이면 홀수라고. 그러니까 얘를 넘겨보는 거야. 이렇게 두 개. 이해했습니까? 아, 유명한 내용이야 이게 원래. 뭔 말인지 알지? 이 명제 확인하기 위해서 원래대로 짝수 까보고 대우를 까본다고. 알겠니? 어, 문제 괜찮아. 뭘 다 까봐 이씨.
그게 답이에요?
네. 문제 이거 명제 문제야. 그냥 명제가 아니라 명제 문제라. 명제 문제. 보시면 명제. 명 이게 명제가 아니라면 다 까봐야지. 명제라고. 명제가 참인지를 확인하려면 명제의 원리에 맞게 푸는 거라고. 짝수면 강아지지. 그죠? 짝수면 강아지 나올 것인가 까본다고. 어? 그 말이 맞는지. 이 뒤에 강아지 있어야 되는 거니까. 어? 홀수면 이건 중요하지 않고. 그럼 얘 하나밖에 없냐 답이. 대우가 있으니까. 얘가 맞으면 대우가 맞아야 된다고. 명제라서. 그래서 고양이는 홀수인지를 또 확인해 본단 말이야. 대우를. 그냥 국어 문제 아니야.